안녕하세요. 청주 지역 묘지 석재 전문업체 범아석재입니다. 오늘은 많은 분들이 문의하시는 청주 묘지개장, 즉 기존 묘지를 새로운 장소로 옮기는 과정에 대해 쉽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묘지개장은 단순히 묘를 이동하는 것이 아니라 법적 절차, 유골 수습, 새로운 묘역 조성까지 전 과정이 정확해야 하는 중요한 작업입니다. 첫 번째, 개장 신고가 필요합니다. 묘지개장은 법적으로 개장 신고서를 제출해야 진행할 수 있습니다. 청주시는 관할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신고가 가능하며 가족관계증명서와 개장 사유가 필요합니다. 두 번째, 기존 묘의 상태를 확인합니다. 묘가 얼마나 침하되었는지, 비석과 상석이 어떤 상태인지, 주변 정리가 어느 정도 필요한지에 따라 개장 작업 난이도가 달라집니다. 특히 청주 오창 오송 지역은 지형 차이가 커서 현장 확인이 필수입니다. 세 번째, 유골을 정성스럽게 수습합니다. 개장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단계입니다. 유골 보존 상태에 따라 드라이 작업 또는 습식 작업으로 진행되며 정확하고 조심스러운 작업이 필요합니다. 네 번째, 새로운 묘역을 조성합니다. 새 장소가 가족묘인지 개인묘인지 또는 납골묘 형태인지에 따라 비석 상석장묘 세트 구성까지 달라집니다. 지형 배수 집안 상태를 맞춰 오랫동안 안정적인 묘역으로 시공해야 합니다. 청주, 증평, 진천, 미원 등 지역마다 토질과 지형이 다르기 때문에 묘지개장은 지역을 잘 아는 전문 업체가 진행해야 문제없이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. 묘지개장을 준비 중이시라면 지금 영상 상단에 적혀있는 연락처로 문의 부탁드립니다. 개장 신고 안내부터 새 묘역 설계, 견적까지 전체 절차를 정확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. 청주 묘지개장은 범아석재가 책임지고 도와드리겠습니다.